자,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엑스와 직선 y는 에이엑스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삼분의 삼십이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 어, 교점을 알아야 되죠. 교점을 알아야 되고 얘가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고 얘가 밑에 있으니까 요 식에서 요 식의 차를 어, 정적분 해주셔야 되고요. 일단 교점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엑스랑 에이엑스의 교점이죠. 자, 이항을 해주시면 x제곱, 자, a 마이너스 오엑스로 묶여지겠네요. 자, x로 묶어주시면 x 플러스 a 마이너스 오. 자, 교점을 확인하시면 영이랑, 자, 얘가 영이 되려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오가 되죠. 여기와 여기가 교점입니다. 따라서 정적분은 영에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오까지, 자, 요식에서 요식을 빼셔야 된다 그랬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되겠습니다. 자, 정적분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엑스제곱. 자, 마이너스, 자, 영은 넣으셔도 어차피 영이 되니까 필요 없고요. 이제 요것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의 세제곱. 자, 이분의 오엑스, 아, 이분의 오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의 제곱, 이렇게 되네요. 자, 묶어주실 수 있죠? 요거 세 개를 묶어주시면, 참고로 어, 여기 보시면 여기랑 여기 보시면, 자, 이분의, 자, 이분의 일로 묶어주시면 여기가 오 남고 여기가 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a가 남아요. 그럼 어차피 얘랑 얘랑 또 같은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의 제곱인데 이게 같은 식에서 세제곱이 되죠. 그러니까 세제곱으로 한 번에 묶어주시면 되겠네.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의 세제곱 묶어주시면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남고 여기는 이분의 일이 남죠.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은 육분의 일입니다. 자, 이 값이 삼분의 삼십이가 돼야 돼요. 그러면 삼분의 삼십이가 육분의 육십사랑 같기 때문에 이게 육십사가 돼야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오는 육이 돼야 되죠.
자, 아니죠. 자, 자, 얘가 팔이 돼야 됩니다. 그죠? 자, 아, 여기 사의 세제곱이니까 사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사가 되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일, a는 일이 나옵니다. 자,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공식을 이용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차니까 육분의, 자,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 곱하기, 자, 둘 사이 거리의 세제곱입니다. 둘 사이 거리가 요게 그대로 교점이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의 세제곱 이렇게 돼요. 자, 얘는 일이니까 생략을 하시고 삼분의 삼십이, 얘가 육분의 육십사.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의 세제곱이 육십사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오는 사. 자, 이렇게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 되죠.